에베소서 4장 17절부터 24절까지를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하는 그런 말씀으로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 이제는 이방인과 같이 허망한 마음으로, 마음의 허망함으로 행하지 말라. 굳어진 마음으로 살지 말라. 마음이 굳어짐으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지 말라. 또한 감각 없는 자 되어서 방탕에 방임하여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제 그런 거 버리라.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2절에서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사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은, 삶이라고 하는 이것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 믿었으니 천국 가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런 소망만 갖고 살아가는 것이 삶이 아니고, 삶이라는 것은 하나의 생인데, 이 생애는 바로 새 사람으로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생각, 새로운 마음, 새로운 행동, 새로운 습관, 새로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입니다. 삶. 그래서 이번 집회는 우리가 천국을 이루는 깊은 회개라고 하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시간을 갖는데, 오늘 저 시간에 우리 한번 보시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은 내세 보장받는 삶. 사실 내세를 보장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 모두가 내세를 보장받지 못한, 그야말로 썩어지고 더럽혀지고 쇠하여지는 그런 삶만을 살고 있는 그런 삶인데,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죽을지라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보장 가운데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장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런 보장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 안에서의 새로운 삶이 주어졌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늘에 앉아 있다. 에베소서 2장 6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부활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부활해서 우리가 하늘에 앉아있다. 하늘에 앉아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죽어 들어가는 천국에 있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이미 우리는 하늘에 앉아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대단한 존재로서의 모든 삶을 새롭게 살게 되었고 새로운 복된 삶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었는데, 이런 부분을 지난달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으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나눈 부분이 있어서 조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빚으실 때에, 흙으로 빚으시고 거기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돼요. 그리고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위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지 아니하면 인간의 삶은 사실 죽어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을 나눌 때에, 뭐 대체로 말이죠. 영혼과 육체로 이렇게 나누게 돼요. 인간은 이렇게 영혼이 있고 육체가 있다. 또 뿐만 아니라 영과 혼과 육이 있단 말이지. 이것이 사람이다. 영이 있고 혼이 있고 육이 있단 말이지. 이렇게 인간을 구분을 해요. 물론 인간을 이렇게도 나눌 수 있지만 성경적인 인간은 이렇지는 않습니다. 성경을 가르치면서 성경을 공부하면서 이런 식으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영혼이 있고 영혼을 가진 육체가 있고 말이지. 영이 있어서 영적인 세계를 알고 혼이 있어서 우리 인격적인 삶을 살고 육체가 있어서 이것을 담고 말이야. 육적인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성경 공부를 하면서 가르치기도 하지만 그런 성경적인 인간은 이게 아니에요. 성경적인 인간관은 바로 흙과 생기입니다. 우리의 모든 육과 혼과 영도 사실 영혼과 육체라고 나누는 것은 본질적인 측면에서 영과 혼과 육이라고 하는 이것은 인간의 어떤 기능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나눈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질그릇에 지나지 않는다. 질그릇, 질그릇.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우리 인간은 이렇게 질그릇이다. 이것이 다 질그릇이요. 사실 영도 질그릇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 감정, 의지 이런 것도 사실 질그릇이죠. 질그릇의 한 부분이다 이 말이죠. 이런 질그릇 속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우리는 이렇게 생기라고 이렇게 성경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지으신 사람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이렇게 말을 해서 이 생기를 우리 한자로 자꾸 생각한단 말이죠. 살아있는 어떤 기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걸어다니게 되고 말하게 되고 움직이게 되는 이렇게 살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이해해버리게 하는 단어가 바로 생기. 그런데 원어를 살펴보면 생기라는 말은 바로 생명의 호흡이다. 호흡이라는 이 말을 생명의 기운이다. 생명의 숨이다. 이런 말로 바꿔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생기 그러면 생명을 중심으로 한 호흡, 생명의 기운, 어떤 생명의 숨. 그러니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아담을 빚으신 후에 흙으로 아담을 빚으신 이후에 아담 속에 생명의 뭔가 호흡할 수 있도록, 생명으로 숨 쉴 수 있도록, 생명으로 기운을 차릴 수 있도록. 그런데 이 생명은 성경에서 말하는 이 생명은 동물들에게 있는 그런 생명과 같이 이 세상 움직이게 하는, 살아있게 하는 그런 생명 정도가 아니다. 이 생명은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생명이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신약 성경이 자세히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는데 바로 요한복음 5장 26절을 보면은 이 생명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게 된 이 생명은 본래 하나님 안에 있었단 말이지. 그런데 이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었는데 이 생명을 아들에게 주셨단 말이죠. 성자 하나님에게 주셨고 요한일서 5장 12절의 말씀을 보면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우리 안에 또 생명이 있다 이런 거예요.
우리는 문화적인 개념, 어떤 철학적인 개념, 세상적인 개념에서 생명 그러면 자꾸 목숨을 생각해요. 목숨. 그래서 우리 살고 있다, 목숨을 부지하고 움직이고 있는 이 생명, 이런 것을 생각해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생명은 산다, 목숨 부지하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그냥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생명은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 예수 안에 있는 생명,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으로서 어떤 신성을 말하는 거예요. 뒤에 문 좀 닫아보시죠. 신성을 말해요. 신성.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신 것은 그냥 움직일 수 있는 정도로 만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흙 속에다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그 어떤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어떤 이 신성을 불어넣어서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영적인 세계를 알 수 있는, 신을 알 수 있는, 그야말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존재를 존재되게 하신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흙 속에다가 신성을 알 수 있는 신성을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것을 설명을 못하니까 그냥 우리 안에 영이 있다. 그래서 이 영이 하나님을 죄짓기 전에 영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존재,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이것을 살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이 있기 때문이 아니고 생명이 있기 때문에 생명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우리에게 영적인 기능이 있게 된 거예요. 이 영적인 기능만 갖고 하나님을 알았다 그러는 게 아니고 생명이 있어야 돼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도 말이죠. 다 영이 있잖아요. 영이 있어요. 그러나 그 영이 하나님을 알지는 못해요. 왜? 생명이라고 하는 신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예수를 영접함으로 예수님은 나의 죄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어 주셨다. 그래서 죄 사함을 받았기에 나는 의인이 되었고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간다 이런 게 아니고 죄 문제와 마귀 문제 해방되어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라고 하는 이 신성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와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라고 우리가 믿지만은 예수 안에 생명이라고 하는 신성이 있다 이 말이에요. 생명이라고. 태초부터 계셨던 그 신성 되시는 생명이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를 영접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 이러지만은 사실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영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빚으실 때에 흙 속에다가 당신 안에 있는 생명을 주시되, 아들 안에 있는 생명을 주시되, 우리로 하여금 이런 생명으로 호흡하여 하나님을 알고, 이런 생명으로 우리가 기운을 차려서 하나님을 우리가 누리고, 이 생명으로 우리가 숨을 쉬어서 영적인 세계, 신령한 세계, 하늘의 세계를 우리가 접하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니다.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인간관입니까? 세상에는 이런 인간관은 없어요. 어떤 종교에도 이렇게 인간을 표현하는 데는 없어요. 우리 성경만이, 예수 안에 있는 이것만이, 이 진리만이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말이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엉어리 아픔 상처, 사실 제가 이런 치유 사역을 이렇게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데, 돈이 있건 없건 잘생기건 못생기건, 남자든 여자든 어린나이든 나이 많든 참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면서 그들의 이렇게 모습을 보되 함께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가운데 참 많은 문제를 보고, 엉어리 아픔 상처, 세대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 육신의 문제, 정신적인 문제, 감정상의 문제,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 있는 이런 문제. 그런데 이런 문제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네 하나님을 알게 하는 생명이 내 안에 있다. 내가 이제 이 생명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리라. 과거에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내게 들어왔던, 내게 뒤덮여 있는, 내게 있는 이 모든 허물들을 이제는 벗어버리고 새로운 존재로서 새로운 삶을 살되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감정과 새로운 습관과 새로운 삶을 내가 살아가리라. 이 한 가지만 깨달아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과거에 오염되어지고 뒤덮여져 있고 들어와 있던 쓰레기와 같이 이렇게 쓰레기로 인하여 냄새나던 이런 옛사람을 내가 이제 예수 이름 부르면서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옷을 입으리라. 새 옷을 입으리라. 이 한 가지만 깨달아버리면은 해결의 길이 보이는 것이고 소망이 있고 이 세상에서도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풍성한 삶을 향해 이렇게 달려갈 수 있는 삶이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지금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인하여 천국 가게 되었다고 하는 이런 수준 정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성경적인 관점에서 어떤 존재인가? 이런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런 것을 알고 죄의 종노릇하고 마귀에게 종노릇하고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던 삶, 오염된 삶, 죄를 뒤집어 쓰고 있는 삶, 마귀에게 속고 있던 삶, 마귀에게 노략을 당하고 마귀에게 빼앗겼던 삶, 마귀에게 속고 있던 그런 삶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분별해내면서, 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살게 된 이런 삶이 아니고 과거의 죄의 종노릇한 삶이구나. 이런 것을 성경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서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성경을 통해서 되찾는 겁니다.